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식 아빠입니다. 오늘은 미국 기준금리 인하에 따른 채권 가격 상승의 수요와 함께 이 당분간 높게 유지될 채권 시장의 변동성을 활용한 이 분배금까지 확보할 수 있는 이 TIGER 미국 30년 국제 프리미엄 액티브 ETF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TIGER 미국 30년 국제 프리미엄 액티브 ETF는 이 미국 국제 30년물에 투자하면서 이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한해지형을 적용해서 이 금리 인하 시에 달러 약세를 방어하고 또한 매월 1% 이상의 분배금을 추구합니다. 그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제가 이것은 SOL 미국 30년 국제 ETF와 이 TIGER 미국 30년 국제 ETF를 비교해서 이렇게 설명해 놨는데요. 이것은 제가 2024년도 3월 8일자 기준으로 이렇게 작성해 놓은 것입니다. 이 SOL 미국 30년 국제 커버드콜 ETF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용사가 신한자산운용이고, TIGER 미국 30년 국제 프리미엄 액티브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에셋 자산운용입니다. 상장일은 이제 솔이 2023년도 12월 27일 날 상장해서 한 3개월 정도 됐고요. 이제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이제 운영하는 그 TIGER 미국 30년 국제 프리미엄 액티브는 이제 저번 달이죠. 2월 27일 날 이렇게 상장했습니다. 이제 현재 가격은 솔이 1040원이고 타이거가 10,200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이 이건 한 3개월 정도 돼가지고 763억 정도가 됐고, 그리고 이제 요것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뭐 채 한 달도 안 됐죠. 그런데 지금 뭐 454억으로 이렇게 지금 많이 이렇게 시가총액이 불어났습니다. 또한 이 펀드 보수는 솔이 0.25%로 이 타이거의 0.39%보다 좀 저렴합니다. 그리고 이 분배금 기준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 솔이 매월 마지막 영업일입니다. 매월 마지막 영업일이 이제 분배금 기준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타이거도 매월 마지막 영업일입니다. 그리고 이 월 분배금 같은 경우에는 이 SOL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번에 걸쳐서 이 분배금이 이렇게 나왔는데, 이제 저번 달, 이제 이번 달이죠. 이번 달에는 이제 101원이 들어왔고, 이제 저번 달 같은 경우는 102원이 이렇게 들어왔었습니다. 이제 제가 이제 그 이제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이제 TIGER 미국 30년 채권 국제 프리미엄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솔이랑 이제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아마 제가 그 예상을 해봐 있는데, 이제 그 뭐 다음 달이나 이제 4월 달에 제가 보기에는 이제 분배금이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예상이 한 100원 정도는 주지 않을까. 이제 왜냐하면은 이 SOL 같은 경우는 지금 3개월 됐는데 한 101원을 줬는데 이제 이거보다 적게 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미래에셋에서 이제 뭐라 그럴까, 경쟁력이 떨어지겠죠. 그래서 저는 100원 이상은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100원을 만약에 줄 경우에 현재 가격이 1,200원인데 시가 배당률이 연 11.76%가 정도 되고요. 이 SOL 같은 경우에는 전 이번 달 3월 4일 정도에 이제 배당금이 들어왔는데 이제 그럴 경우에 지금 현재 가격 대비 현재 가격이 10,040원인데 이제 연 그 시가 배당률이 12.07%입니다. 저는 이제 앞으로 이제 그 3월 달부터 한 4월 달까지 TIGER 미국 30년 국채 ETF를 저는 한 1000주 정도를 이렇게 모을 생각인데요. 이제 매주 한 100만 원씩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 1000주를 이렇게 4월 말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모을 계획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 분할 매수로 이 타이거나 SOL 이 둘 중에 한 가지를 이제 본인이 원하는 운용사를 이렇게 잘 선택해서 이렇게 또 이제 금리 인하 시에 이제 그 채권 가격이 이제 채권 수익률이 하락하죠. 채권 수익률이 하락하게 되면은 채권 가격이 올라가면서 수익을 나는 구조죠, ETF가. 그리고 이제 또 금리 인하가 뭐 당분간 뭐 금방 되는 건 아니니까 이제 변동성이 이제 심할 것입니다. 뭐 조금 더 뭐 주가가 하락하고 그러면 또 채권 가격이 또 올라갈 것이고, 또 이제 주식이 올라가면 또 채권 가격도 하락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변동이 있을 텐데, 이제 변동시마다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수량을 모은다는 마음으로 좀 기간을 조금 이렇게 장기간으로 걸쳐가지고 이렇게 모아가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 다음은 이 켄피셔의 주식 명언을 감상하면서 오늘 시간을 마칩니다. 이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어느 한 종목이 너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이 잠재적인 재앙이다. 저는 그 켄피셔의 주식 명언을 감상하면서 우리가 그 주식을 투자하면서 이 포트폴리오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저 같은 경우는 한 종목의 투자 자산의 10% 이상을 이렇게 안 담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무리 좋은 그 뭐 주식이든 뭐 채권이든 어느 자산은 뭐 금융 같은 경우도 있겠죠. 포트폴리오의 한 종목에 비중을 너무 많이 이렇게 가져가게 되면은 만약에 이제 그 종목이 이제 올랐을 때에는 사실 뭐 좋은데, 만약에 이제 그 종목이 떨어질 경우에나 뭐 횡보하고 또 이제 수익이 만약에 안 날 경우에는 그 종목 한 종목 때문에 그 다른 여러 종목이 많이 그 뭐라 그럴까 수익에서 악조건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좋은 뭐 주식이라도 한 종목에 10% 이상을 담지 않고 여러 종목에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 안정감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포트폴리오를 잘 조정해서 꼭 성공하는 투자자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그럼 오늘 시간은 이상 마치고 또 다음에 또 좋은 시간을 또 가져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식 아바였습니다.